마태복음 6장 3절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오른손과 왼손으로 번역된 덱시오스와 아리스테로스는 장소나 위치의 개념이 아니라 상태적 개념입니다. 따라서 오른손, 왼손보다는 오른편, 왼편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성경에서 오른편은 항상 바름, 확고함, 옳음, 의로움, 안의 것, 진리의 편을 의미하고 왼편은 땅적인 것, 밖의 것, 육신, 비진리의 편, 멸망의 편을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라는 말씀은 아버지가 주신 것을 아들이 다른 사람에게 전해 수고하고 무거운 짐에서 벗어나게 할 때, 즉 긍휼을 베풀 때 진리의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일을 비진리 쪽에서는 원리적으로 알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세상의 것인 외적인 것을 통해 하늘의 것인 내적인 것을 가진 사람은 이제 안과 밖의 개념이 없기 때문에 긍휼을 베풀 때 비진리 쪽에서는 진리 쪽에서 일어나는 역사를 원리적으로 알 수 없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긍휼이라는 의미입니다. 마태복음 6장 4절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이 구절의 첫 단어는 호포스로 이런 방법으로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런 방법은 은밀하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마태복음 6장 3절과 4절은 긍휼이 베풀어지는 원리를 설명하는 말씀으로 그 긍휼의 원리는 은밀함입니다. 은밀이라고 번역된 크루프토스는 나타내고 드러낸 것 속에 감추어진이라는 뜻입니다. 나타내고 드러낸 만물 속에 신성이 감추어져 있는데 그 신성을 은밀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외적인 것과 대조되는 내적인 것으로 표피가 율법이라면 그 내용인 진리가 크루프토스, 은밀입니다. 따라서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는 말씀은 그 긍휼은 은밀 안에서 되어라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그 긍휼이 내 안에 존재하게 되면 나도 은밀한 자가 되어 감추인 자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는 감추인 자들 안에서 보시는 그 너의 아버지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런데 이 구절의 뒷부분에는 수엔 호 파네이로스, 내 안에 외적인 것을 분명한 것으로 넘겨주다라는 구절이 원문에 있지만 한글 성경에서는 번역되지 않았습니다. 표피적 율법이 아니라 내적인 진리를 제대로 넘겨주어 긍휼이 이루어지면 그 감추인 자들 안에서 보시는 너의 그 아버지가 외적인 것을 분명한 것으로 내 안에 완전하게 넘겨주신다는 의미입니다.